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음, 오늘은 아브라함과 멜기세덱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겠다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예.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군을 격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 베라와 살렘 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두 왕이 아브라함을 영접하러 나왔는 것이죠. 어, 아브라함은 소돔 왕 보다가는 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십칠 절에 예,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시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왕의 골짜기로 나와 영접했고, 아, 여기 뭐 사웨 골짜기에 대해서도 말이 많습니다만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십팔 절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멜기세덱은 어, 아브라함을 어, 축복을 하고 있어요. 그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십팔 절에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며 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네. 네, 이십일 절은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말하는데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가져라. 전리품. 예. 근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예, 내 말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너의 것은 손, 손끝 하나 대지 않겠다. 다만 전쟁 비용과 연합군을 했던 어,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만 그들에게 줘라. 어, 너희 물건에 대해서는 하나도 어, 손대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살렘 왕 멜기세덱은 사실상 갑자기 튀어나오는 이름인데 수수께끼의 인물입니다. 그 멜기세덱이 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예, 원래 제사장 제도는 출애굽하고 난 뒤에 예, 모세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예, 거느릴 때에 아론의 후손들, 예, 이들을 이제 선택해서 제사장 삼았죠. 그것이 제도적으로 이스라엘에게 예, 제사장 제도가 있었는 처음 것입니다. 근데 여기 창세기에 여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아주 어, 수수께끼 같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살렘 왕 멜기세덱. 멜기세덱이란 말은 여기 우 멜기 에, 말키 세덱, 에, 에, 멜렉 샬렘, 에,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후 코헨 레엘 엘리온. 예. 멜기세덱이란 말은 의의 왕이란 뜻입니다. 세덱, 의, 멜렉, 왕. 예. 또 살렘 왕이란 것은 살렘은 평화죠. 샬롬합니다. 예, 똑같은 말이에요. 예, 평화의 왕, 그 살렘이라는 예, 도성의 이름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예루살렘이라고 어, 미루어 짐작하고 있습니다. 즉 살렘이란 도시의 예, 왕이니까 평화의 왕, 또 이름이 멜기세덱이니까 의의 왕입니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쟁을 하고 난 뒤에 젊은이들이 굉장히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팠겠죠. 그러니까 상당량의 떡과 포도주를 먹을 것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레헴, 떡이 레헴, 베들레헴 할 때 레헴입니다. 와 야인, 예, 여러분들 요즘 술 중에 와인 있죠, 와인. 이 히브리어의 야인이라고 표현했어요. 예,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음. 근데 신약에서 이걸 보면 떡과 포도주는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성만찬 할 때, 성찬식 할 때 쓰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상당히 뭔가를 시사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축복을 했는데 이 축복이라는 말이 두 번 다 어, 앞에 나와요. 네, 축복했다 라고 먼저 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문장이 나옵니다. 두 분, 두 번 다 예, 그렇게 나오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어, 레엘 엘리온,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세 번이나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고백했는 것까지 하면. 그리고 음, 십팔 절에 보니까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후 코헨 레엘 엘리온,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음. 그리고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에 천지의 주재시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왕이다 이 뜻이. 예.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엘 엘리온. 예. 엘리온이라 높다. 그래서 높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 여호와 말고 또 엘리온이란 말이 새롭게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또 소돔 왕에게 얘기할 때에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한다 라고 할 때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전수받은 그 말 그대로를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걸 보니까 여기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이 하는 그 언어, 하나님에 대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리고 천지의 주재시라는 그 사실을 아주 깊이 마음에 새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기가 전쟁에서 얻은 그 얻은 것에서 십일조를, 예, 십분의 일을 이십구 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이 십일조라는 것은 왕에게 드리는 예물이에요. 예, 왕에게 드리는 예물. 성경에서 십일조란 말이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예. 어, 그러나 아브라함은 소돔 왕에게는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고 살렘 왕, 평화의 왕이었고 멜기세덱, 의의 왕이었습니다. 어, 이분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을 하고 또 그렇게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십분의 일을 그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나 소돔 왕에게는 좀 박절하리만큼 예, 좀 모든 것을, 관계를 딱 끊어버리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내가 가지라.
그 히브리어 원문에는 소돔 왕이 내게 보내라, 날 주라, 그런 말이 먼저 나와요. 나를 주라, 사람들. 그리고 물건 너가 가져라. 명령적으로 이렇게 말하는데 딱 들으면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 대하는 태도와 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대하는 태도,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대하는 태도와 또 아브라함 역시 소돔 왕에게 대하는 태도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나, 나 물건 하나도 가지지 않겠다. 다만 그 어, 형제들, 어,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만 제해라. 예, 나는 너희 것 실한 오라기도 가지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 멜기세덱이란 말이 창세기 십사 장에 처음 나오고 그 다음 시편 백십 편에 딱 한 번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사실상 수수께끼의 인물이에요. 예. 시편 백십 편에 보면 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인데 이 메시아시라고 어, 다 인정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자신이 주님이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즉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내가 너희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규라는 것은 왕의 지휘봉이죠. 음, 규를 보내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이 다윗 고백이죠. 그러면서 사 절에 여호와는 맹세하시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를, 너는 이제 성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예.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다. 사실상 제사, 제사제도는 모세 시대에 만들어진 것이라 그랬죠. 레위인과 아론 계열이 아니면 아론의 집안이래야 제사장을 할 수 있고 레위인이래야 성소에서 수종을 둘 수 있어요. 다른 지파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이 레위인과 아론 외에 제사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 때의 창세기 십사 장에 멜기세덱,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예. 그래서 히브리서를, 신약 히브리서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신약 히브리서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연결을 위해서 제가 일 절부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레위 계통의 제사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론 계통에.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제사 드릴 때 제사장은 먼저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 백성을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항상 그래요. 네. 특별히 그것은 레위기 십육 장에 대속죄일 때 잘 나타나죠. 음. 어, 그런데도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예. 그러면서 또한 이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그리스도가 대제사장 되셨는데 그리스도는 유다지파죠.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함이 아니요 하나님이 임명했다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이거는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는 말이고 시편 이 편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에요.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으니, 이건 시편 백십 편에 있는 말씀이죠. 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뭐 간구하여 어, 응답을 받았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이 근원이 되시고, 예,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아론의 후손으로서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아니라 유다 지파의 유다의 후손으로 새로운 제사장인데, 사실상 이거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이 이미 계시하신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른 제사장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처음 나타나는 것이 창세기 십사 장 오늘 본문에 있고 그 다음 시편 백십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사 장과 시편 백십 편만 읽으면 완전한 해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신약에서 이 창세기 십사 장과 시편 백십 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 유다 계통의 제사장으로서 특별하게 세움을 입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성경 기자도 이것을 인정을 했어요. 아, 설명하기 만만치는 않다. 어렵다. 예. 그러면서 칠 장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예. 창세기 십사 장에 있는 그대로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예. 창세기 십사 장 그대로입니다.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예. 아브라함이 그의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 의의 왕이요, 멜기세덱 의의 왕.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살렘 평화의 왕. 예, 곧 평화의 왕이요. 그런데 멜기세덱이 갑자기 툭 튀어나왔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나니, 아주 수수께끼 인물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성육신할 때 물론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있었고 마리아가 있었지만은 요셉은 사실상 핏줄을 나눈 건 아니죠. 성령으로 됐으니까. 그런 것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 생각해보라. 이 멜기세덱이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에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십분의 일은 왕에게 드리는 예물이라 그랬죠. 레위 족보에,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어줬어요. 예.
두 번이나 복을 빌어줬는데 논란의 여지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예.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레위 족속들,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는 자가 받았느니라. 멜기세덱 뭐 죽는다 산다는 말도 없어요. 예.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왜냐하면 레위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지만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이 아닌 유다 계통의 제사장 직분으로서 왕이요 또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이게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 것을 미리 계시해 주는데, 이 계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해 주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십자가에서 모든 제사를 다 끝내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제사 직분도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뀐다. 그래서 쭉 예, 얘기를 하는데 십오 절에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 예수님은 아론 계통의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 멜기세덱, 살렘 왕 멜기세덱과 같은 그런 제사장 계통이다 이 말입니다. 그는 육신에 속한 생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지파인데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 있느냐? 레위 지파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왕은 제사장이 아닌데, 그러나 구약 성경에 창세기 십사 장과 그리고 시편 백십 편에 이미 그것이 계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십사 장을 그냥 읽을 때는, 그리고 시편 백십 편을 그냥 읽을 때는, 아, 이것이 무슨 말인가?
완전히 해석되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제 신약 히브리서 오 장과 칠 장에 이 멜기세덱에 대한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멜기세덱의 반차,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른 왕같은 제사장임을 설명해 주면서 이 멜기세덱에 대한 얘기가 완전히 잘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높으냐 하면 믿음의 조상이라면 아브라함은 최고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어요. 아브라함이 최고야. 그런데 그들의 조상인, 그들의 원천인 아브라함이 그에게 십일조를 드렸다. 이 멜기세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지금 신약 성경은 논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창세기 십사 장과 그 다음 시편 백십 편과 그 다음 히브리서 오 장, 히브리서 칠 장을 통해서 멜기세덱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잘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